청디 오셀 셀리더 이보라입니다. 하나님께서 몇 년 전 일꾼에게 몫을 주신다는 말씀과 함께 저에게 몫을 주셨습니다. 제가 이것을 가지고 무엇을 해야 하느냐고 기도를 많이 드렸습니다. 특별히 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송구영신 예배 때 제가 이것을 밑천 삼아 어떻게 사명을 이루어야 하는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두날개 국제 컨퍼런스 때 하나님은 저에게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은 자라나게 하셨나니 라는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 말씀을 저에게 주셨고, 하나님은 한 명의 재생산 사역자를 찾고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컨퍼런스를 계속 열 것이라는 감동을 주셨습니다. 그러면서 저에게 물심양면으로 두날개 선교회를 지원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하나님이 저를 동역자로 불러주시는 시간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인도 선교 아웃리치 헌신의 밤 기도 시간에 하나님은 저에게 너가 한국에서 섬긴 섬김으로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보았느냐고 저에게 물어보셨습니다. 하나님은 인도 땅에 한 명의 재생산 사역자를 세우고 계셨습니다. 힌디어로 행복 모임을 인도하며 복음을 선포하는 현지 리더들을 보면서 우리 교회가 마중물의 역할을 잘 감당해야 하는구나라고 다시 한번 생각했습니다. 몇 년 전 집중훈련을 섬기러 내려갔을 때 하루에 열두 시간이 넘는 시간 동안 혼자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을 뵈면서 하나님께 물었습니다. 어떻게 저렇게 하실 수 있죠? 제가 따라가야 하는 스승이신 목사님은 너무 높아 보였고 너무나 멀어 보였습니다. 목사님의 비전이니까 가능하겠죠? 라고 하나님께 물었을 때 성령께서 바로 네 비전은 아니냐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때 제 비전은 맞지만 저는 성령의 음성을 외면했습니다. 인도에서 만난 하나님은 우리 목사님을 통하여 두 날개를 사용하고 계셨습니다. 목사님 한 분에게 주신 그 비전은 계승되어 또 다른 충성된 자들에게 전달되어 왔고 저한테까지 전달되었습니다.
컨퍼런스와 집중훈련을 섬기시던 목사님의 모습이 생각납니다. 지금 돌이켜보니 목사님은 수고하심으로 전 세계에 마중물을 붓고 계셨습니다. 목사님의 인생을 빠짐없이 사용하시는 하나님이 놀라웠습니다. 인도는 개종 권유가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어 복음을 전하는 데 제약이 많습니다. 인도 사람들은 죽은 후 시신의 재가 바라나시에 있는 갠지스강에 뿌려져야 천국에 간다고 믿습니다. 자신의 재를 바라나시에 뿌려줄 자식이 없는 사람은 죽을 때가 다 되어서 바라나시로 거처를 옮겨 죽을 날을 기다리며 살아간다고 했습니다. 또 뱀에 물려 죽은 불결한 자는 화장이 아닌 갠지스강에 수장을 시키고 어린아이, 동물들, 아이를 밴 여자가 죽었을 때도 수장을 시킨다고 했습니다. 이러한 갠지스강 물을 인도 사람들은 성수라고 믿습니다. 그 물에 목욕하면 죄가 씻겨진다고 믿습니다. 이런 그들을 보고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지만 제 안에서 올라오는 소망이 이 모든 안타까움을 이겼습니다. 바라나시 일정 중에 배 위에서 일출을 바라보는 시간이 있었습니다. 수많은 시체가 잠겨있는 이곳에도 해는 떠오르고 있었습니다. 저는 그 해가 하나님의 빛으로 느껴졌습니다. 인도 땅은 하나님의 것입니다. 하나님은 인도를 사랑하십니다. 인도는 기대와 희망의 땅이고 하나님이 사랑하시기에 잘 되고 있는 땅입니다. 인도에 세워진 현지인 사역자들을 보며 저 또한 이곳에서 마중물을 부으며 본부를 든든히 세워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우리 교회가 한국에서 섬기는 이 섬김으로 하나님은 인도 땅에 일꾼을 자라나게 하시고 세계 선교를 이루어가고 계셨습니다. 인도에서 씨를 뿌리고 물을 주는 장단기 선교사님들은 제 눈에 다이아몬드보다 빛났고 세상에서 가장 화려하게 보였습니다. 하나님께 쓰임받는 선교사님들의 모습은 아름다웠습니다. 동일한 한 가지 목적을 위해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하늘의 상급으로 쌓이고 있음이 절실히 느껴졌습니다. 저는 인도에서 받은 도전을 밑거름 삼아 이 땅에서 수고하며 하늘의 상급을 쌓아가며 각자의 수고대로 보상하신다는 말씀을 붙들고 심겨진 이곳에서 저도 선교사님들과 같은 마음으로 함께 씨를 뿌리고 물을 줄 것입니다.
다음 인도 선교 아웃리치에 참석했을 때 하나님께서 또 누구를 자라나게 하셨는지, 하나님이 세워가시고 이루어가시는 그 놀라운 일들을 보고 싶습니다. 세계 비전으로 달려갈 수 있도록 양육해 주신 스승 되신 우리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. 칠 박 팔 일의 일정 가운데 우리 교회의 사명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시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 아웃리치 팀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.